삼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시행 공고가 발표가 됐습니다. 특고 프리랜서를 위한 고용안정지원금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아홉 시부터 신청받기 시작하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직접 신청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청하시는 곳은 인터넷에 코로나십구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사이트가 오픈이 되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일 차, 이 차 수혜자에 대해서 추가 지원금 오십만 원을 신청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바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삼 차에 신규로 신청하실 분들은 아직은 오픈이 되지 않고요. 일월 말에 오픈 예정이니까 그때 들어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아홉 시부터 오픈된 거는 일 차, 이 차 기존에 수혜 받으신 분들 추가 신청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구체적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대상 및 요건은요. 일 차, 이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을 기지급받은 특고근로자와 프리랜서가 대상이 되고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고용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아야지만 대상이 됩니다. 지원 제외 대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고용보험이 가입되어 있거나 공무원, 교사, 군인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긴급복지지원 생계급여 수급자 등 다른 정부 지원금을 중복하여 지급받은 경우에도 지원 제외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공공일자리 참여자, 오심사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환수 대상자로 확인된 자는, 어, 지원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자, 그리고요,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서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수급을 위해 이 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을 반납하신 분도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서 소상공인에 해당되시는 분은 이 자금 신청 대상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신청 방법 및 지원금 지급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지원 내용은 이제 일 차, 이 차 받으셨던 분들 추가로 오십만 원이 더 지급되는 거고요. 온라인 신청은 일월 육일 아홉 시부터 일월 십일일 어, 오후 여섯 시까지 신청을, 에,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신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고요. 어, 모바일은 안 되고 피씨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원 대상자에게는요, 일월 육일부터 문자 안내를 드리니까 그 문자 안내를 보시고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온라인 신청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방문 신청도 방법이 있는데 일월 팔일과 일월 십일일 두 번에 걸쳐서 방문 신청이 가능하고요. 업무 시간 아홉 시부터 여섯 시 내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분증 및 통장 사본을 지참 후 거주지 또는 근무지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유의하실 사항은요, 신청은 지급 계좌가 정확한지 확인하고 필요시 수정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추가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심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정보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해서 수정하는 절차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별도로 신청을 만약에 안 하신 경우에는 신청한 것으로 간주돼서 이전에 신청서에 기재하신 계좌로 바로 지급이 됩니다. 대신에 지금 이제 신청하신 분들보다는 조금 늦게 순차적으로 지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원금 지급은요, 십일 일부터 신청한 순서에 따라서 지급이 되고 일월 십오일까지 모두 지급 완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복 수급에 관련된 내용인데, 국민 취업 지원 제도라는 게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새로 생겨서 거기에 참여하신 분이 지원금을 만약에 수급을 받게 되면 일월에 지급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 구직촉진수당은 지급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일월만 지급이 안 되고요. 이월부터는 수급이 가능하고, 이게 이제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미지급한 구직촉진수당은 남은 취업지원 서비스 기간 내에 분할해서 지급하니까 구직촉진수당은 지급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일월 달만 지급이 안 되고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분할해서 지급을 한다. 그러니까 구직촉진수당도 전액 다 지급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과는 중복해서 수급이 불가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신 분들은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신청자를 위한 삼 차 고용안정지원금은요, 일월 십오일에 공고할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금 지급 이후에 만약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고용보험 가입이나 공무원, 교사, 군인 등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지원금을 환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아홉 시부터 오픈된 그 삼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오픈된 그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는 거는 일 차, 이 차에 받으셨던 분들, 기존에 받으셨던 분들 기준으로 지급되는 거니까 그분들은 바로 지금 들어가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홈페이지는 인터넷에 코로나십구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그 홈페이지가 바로 오픈이 되니까 거기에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